오늘 국회에서 농촌진흥청 국정감사가 열렸습니다.
최근 사회적 문제로 떠오른 미성년 자녀 논문 끼워 넣기가 농진청 안에서도 불거졌는데요. 조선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농촌진흥청에서 일하는 박사 3명이 자신의 논문을 펴내면서 미성년 자녀를 공동저자로 올린 사실이 국정감사에서 제기됐습니다. 대학 입시에 활용한 것 아니냐며 추궁이 이어졌습니다.
미성년 자녀의 논문 공저자 문제가 실질적으로 입시에 활용이 됐다면 그건 중대한 범죄 행위로 연결.
해외 출장 보고서 관리도 엉망이었습니다. 일부 직원들은 몇 년째 같은 내용을 반복해 제출했지만 전혀 걸러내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작성한 보고서를 거의 매년 표절해서 제출합니다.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충실성 점검에 대한 책임이 청장님께 있는 거 아시죠?
예, 오늘 송구합니다만 처음 봤습니다.
한 해 5천억 원 넘는 예산을 쓰면서 농업 소득에 도움이 되지 않는 부실한 연구를 놓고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특허 활용률이 17.4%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러한 그 실용화를 확실하게 확대 발전시켜야 앞으로 우리 농업의 미래가 있단 말이에요.
위원들은 또 수입 의존도가 높은 종자 개발에 속도를 낼 것과 지역 실정에 맞는 농업 연구 과제를 발굴해 농진청의 존재 가치를 증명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KBS 뉴스 조선우입니다.